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오십오 페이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아멘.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으로 주신, 약속을 통해 주신 그 선한 하나님의 언약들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정복하게 됐고, 그리고 그 땅을 분배하고 그 땅에서 이제 안식하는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고요. 특별히 이십삼 장, 이십사 장에 여호수아서가 마무리가 되면서 지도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온 지파들, 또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관리들을 불러다가 이 마지막 이 고별사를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삼 장은요, 이 전반부 십 절까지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 땅을 정복하게 됐고 승리하였고, 그리고 분배하여서 이제 안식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이 이방 사람들과 이 가나안 사람들 그들의 이름도 부르지 말고 섬기지도 말고 맹세하지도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가까이 하라. 예수님께 딱 붙어서 다바크 꼭 붙어서 그리고 예수 안에 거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라라는 말씀을 주는데요. 오늘 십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에는요, 이제 경고의 메시지를 주세요. 첫째는 여러분 십일 절입니다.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이스라엘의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었어요. 우리가 아침마다 암송하고 있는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하라. 이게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그들과 이제 그들의 배교하는 그런 과정인데요. 이 과정이 매우 구체적이에요. 자, 보세요. 만일 돌아서서, 자, 처음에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고, 그리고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그 다음에 가까이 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그랬는데 돌아서서, 그리고는 이제 <laughs> 그들에게 가까이, 그들에게 붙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혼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서로 왕래하면서 뭐요? 한 민족이 되는 거예요. 한 식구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며 배교하면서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사람의 아주 구체적인 그런 행위예요. 처음에는 돌아서요. 그리고는 가까이 붙어요. 그리고는 혼인하고 왕래하고 아주 하나가 <laughs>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결국 그게 뭐예요? 십삼 절이에요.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이제 쫓아내지 아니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도 이제 너를 위해 싸우시지도 않고 목전에서 원수를 물리치지도 아니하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기도 아니하시고요. 결국 뭐예요? 첫째, 올무가 됩니다. 두 번째, 덫이 돼요. 세 번째, 옆구리에 채찍이 되고요. 눈에 가시가 되어서, 그리고는요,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자, 첫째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두 번째 뭐예요? 우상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면요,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된다. 자, 세 번째는요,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선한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뭐요? 선한 말씀도 반드시 이루어지지만 뭐요? 여기 표현은 십오 절에 모든 불길한 말씀이라고 그래요. 그 신명기에 뭐요? 이십팔 장에 복을 선포하시고 저주를 선포하시는데 복도 그대로 이루어지고 저주도 그대로 이루어져요. 자, 십사 절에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의 길로 가는 길로 간다. 이제 나는 죽는다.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지금 보세요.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이제까지 봐라. 이제까지 봐라. 아브라함으로부터 언약하신 그 말씀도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대로 다 이루어 주셨는데 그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다 이루어졌음을 너희는 마음으로도 그리고 뜻으로도 눈으로도 지금 경험하여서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봤지? 너희들 봤지? 그 하나님의 모든 선한 말씀 하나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진 거 너희들 다 알고 있지? 근데 여러분 십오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그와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다.
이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공의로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뭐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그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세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서서 우상을 가까이 하고 더불어 혼인하고 왕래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을 버리면 모든 불길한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다. 즉 여호수아의 고별사는요, 참 감사하고 참 은혜로운 그런 권면으로 시작이 되지만 지금 마지막에는 엄중한 경고로 마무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포츠 경기, 운동 경기를 보세요. 그러면 규칙을 지키지 않거나 맞지 않으면은 경고를 주어요. 그러니까 한 번 경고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경고가 누적이 되죠. 경고가 쌓이죠. 그러면 퇴장을 당해요. 경기를 마무리할 수도 없어요. 그 후에는 다시 경기를 할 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뭐예요? 경고를 주세요. 사인을 주세요. 여러분, 저희들이 뭐 아프고, 그렇죠? 암에 걸리기도 하고 어떤 사고가 일어나고 막 이런 경우를 봤을 때도 여러분 다시 한번 필름을 돌려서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분명히 사인들이 있어요. 이게 추운 날씨에도 뭐요? 뇌출혈이나 뇌졸중이라든지 뭐 이런 사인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별걸 아닌 것처럼 그냥 넘어가요. 아니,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인이 올 때, 경고가 올 때 아주 분별하고 아주 잘 살펴서 그걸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독감이 걸려가지고 굉장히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막 요번 독감은 왜 이렇게 긴지 막 한 달 가기도 하고 막 이래요. 그죠? 그래서 뭘 맞아요? 독감 예방주사를. 독감을 하더라도 조금 이렇게, 물론 뭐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분명히 사인을 주시고 경고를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다 이루어져요. 선한 말씀도 이루어지고 불길한 말씀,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저주의 말씀. 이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해요. 그래서 십육 절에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자, 언약을 범하는 것부터 시작해요. 그리고는 돌아서서.
돌아서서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절하면, 그 다음 순서가 뭐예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은요, 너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땅. 여러분, 아름다운 땅이 아무리 많으면 뭐예요? 아무리 넓고 그 땅에 살 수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예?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시고 이루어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서, 아름다운 땅이 있어도, 그렇게 넓어도, 그렇게 많아도 속히 멸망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자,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다시 마음에 새깁니다. 첫째, 하나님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는요, 그냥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 기도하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냥 뭐 묵상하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좀 구체적인 행함이 있는 사랑이 돼야 돼요. 믿음도 추상이 아니에요. 믿음도 행함이에요. 믿음 동사예요. 사랑요? 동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난 바 됐다고요? 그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사람으로 보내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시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뭐야? 확증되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구체적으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구체적으로 십자가에 죽게 하셨고요, 우리 죄 때문에 죽게 해주셨고, 구체적인 사랑이에요. 행함의 사랑. 우리가 아침마다 암송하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요, 거기에 열다섯 가지 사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 사랑은요, 추상이 아니라 모두 동사예요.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기 앉아가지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거 아시죠? 이게 사랑이 아니에요. 예배를 드리고요, 그렇죠? 찬양을 하고요, 기도를 하고요, 섬기고 봉사하면서 충성하면서, 그리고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목숨을 다해 사랑하는 그 행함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 진짜 행함으로 내가 사랑하고 있나? 일천 번제 드리는데 어 하나님 일천 번제 그냥 앉아서 일천 번제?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그냥 추상적으로 그냥 왕궁에 앉아가지고 드린 예배가 아니잖아요. 자기 직접 가서 직접, 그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난 정말 행함으로 여호와를 사랑하고 있나. 우상숭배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그들에게 가까이 가서 붙어서 우상을 섬기면서 혼인하고 왕래하고 결국 그 길 끝은 뭐죠? 심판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결국은 심판이다. 이걸 꼭 기억하고, 셋째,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모든 선한 말씀이 이루어진 것처럼 모든 불길한 말씀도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경고를요, 우리가 이 어찌 누굽니까? 롯의 사위처럼 절대로 농담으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경기하다가 경고를 주는데 <laughs> 심판이 경고를 주는데 농담으로 바꿔. 아, 농담하는 거죠. 농담이죠. 아, 퇴장 명령을 주는데도 <laughs> 농담. 그 선수 자격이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 하나님 미리 경고 주신다. 잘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끝까지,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루신 그 아름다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 귀한 축복을 사는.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송년주일입니다. 너무 수고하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이 은혜가 너무 큽니다. 근데 우리는 또 이제 끝이 있으면 또 시작이 있지 않습니까? 마무리가 되어지면 또 시작이 있는데 이제 또 새해를 우리가 준비를 잘해야 돼요. 미국의 유명한 이제 그 독립전쟁 마치고 이제 독립국가가 세워지는 그 과정에서 굉장히 사상적인 어떤 큰 역할을 했던 이 벤자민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준비를 실패하는 자는 실패를 준비하는 것이다.
준비를 실패하는 자는 실패를 준비하는 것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잘 준비해서, 준비를 잘하면 곧 뭐예요? 준비에 성공하면 곧 성공을 준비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준비에 실패하면 결국은 실패를 준비하고 만 것이 되고 마는 거죠. 자, 우리가 잘 준비하고 잘 마무리하고, 여호수아가 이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마무리를 정말 지도자로서, 리더십으로서 이런 마무리를 잘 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마무리를 잘하고 또 준비를 잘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